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이일 아침 아홉 시입니다. 오늘은 배추를 수확을 해서 어, 절구고 내일 어, 버무릴 예정입니다. 김장을 모두 담을 예정이에요. 음, 이렇게 어제 이렇게 두 포기를 뽑아서 막김치를 담아봤는데요. 절구는 시간이 일반 배추에 비해서 어, 더 많이 걸리더라고요. 소금도 더 좀 더 많이 넣어야 잘 절거지고요. 그런데 맛은 어, 정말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달고 고소하고 맛있어요. 어, 어, 만족스러운 배추 상태이고요. 음, 절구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는 오후에 배추 절구기를 시작하는데 오전부터 절궈서 내일 어, 김장을 할 예정입니다. 무도 이렇게 예쁘게 잘 컸어요. 너무 잘 컸는데 어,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안에 제가 솎아줬는데 아마 보지 못한 사이에서 또 자라난 아이들이 있나 봐요. 음, 발아돼서 다시 그 안에서. 근데 그래서 큰 아이들 위주로 좀 뽑아서 먹고 좀 작은 아이들은 어, 더 키워서 뽑아 먹을까 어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당근이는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습니다. 얘네가 왜 이렇게 됐냐면 어, 제가 얘네를 솎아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솎음이 많이 덜 됐나 봐요. 너무 빡빡하길래 며칠 전 솎아줬더니 음, 이렇게 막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음, 밑이 잘 들고 있더라고요. 속 안에. 위로는 당근 모양이 안 보여서 음, 이게 안 됐나? 잎을 먹어야 되나? 라고 했는데 어, 뽑아보니까 그 안에는 잘 차고 있고요. 어, 지금 저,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걸 보니까 어, 제가 땅을 흔들어서 어, 힘들어서 이렇게 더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쪽파는 정말 너무 잘 커서 얘가 사람들이 다 이거 대파냐고 <laughs> 다듬어 보더니 어, 쪽파 맞네. 어, 이 소리를 제가 지금 현재 듣고 있습니다. 음, 우리 미나리가 살짝 샜어요. 날씨가 추워서 그랬는지 저희는 이제 외지다 놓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살짝 샜는데 어, 먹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대로 올해 일 킬로그램에 제일 싼 데가 만 팔천 원, 만 칠천오백 원, 배송료 하면 거의 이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일 킬로그램 정도 사, 더 살까 그랬다가 그냥 이거 다 잘라도 일 킬로그램는 넘게 나올 것 같아서 그냥 포기하고 미나리 넣고 쪽파가 너무 많아서 쪽파 넉넉히 넣고 어, 김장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김장 다 하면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